지금 신흥 삼 구역 그 재개발 지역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신흥 삼 구역은 사업 단계가 현재 주민대표 그 대회 승인을 거친 상태이고요. 사업 시행 인가 전 단계입니다. 골목길로 들어왔는데 그 길이 굉장히 좁은 편이고요. 걸어가면서도 그 차가 들어오면은 약간 위험하네요. 또 골목골목 굉장히 빼곡하게 네, 다세대 연립 주택이 네, 들어서 있습니다. 보통 길이 굉장히 좁거나 구획 정리가 잘 안 돼 있고 길이 삐뚤삐뚤하고 전선이 되게 복잡하고 이러면은 재개발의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뭐 이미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지만 신흥 삼 구역의 모습이 그러하네요. 아, 근데 길도 좁지만 그 주택이 굉장히 빼곡하게 서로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정말 사생활 침해가 좀 심할 것 같은데, 아, 내리막길과 오르막길도 굉장히 네, 심하고요. 정말 그 난개발이 된 모습입니다. 뭐 중간중간에 작은 음식점이나 분식집, 뭐 미용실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간편하게 뭘 구매할 수 있는 마트 같은 것들이 잘 안 보여요. 저희 이제 신흥역 쪽으로 가보려고 하는데 아우, 내리막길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laughs> 내리막길이 굉장히 심해요. 저희는 내려가서 상관이 없는데 여기를 이제 올라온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힘들겠는데요. 거의 한 십 분간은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 오토바이나 이렇게 차들이 지나다니는데 양쪽에서 오게 되면은 무조건 양보해줘야 할 만큼 길이 좁고요. 여기 보면은 노인보호라는 팻말이 붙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주거하시는 분들의 노년층이 많다 보니까 올라오시는데도 상당히 힘드실 것 같고, 아, 여기 주차가 되어 있는데 골목이 너무 좁아서 주차하니까 거의 보행을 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도로가 좁아요. 지금 좀 내려와서 위로 올려다 보니까 아, 언덕이 진짜 높네요. 아, 내려오니까 노래 연습장이나 게임랜드가 있는 걸 보니 밤에는 상당히 그 유흥가로서 활성화될 것 같은 네, 느낌이 듭니다. 신흥 삼 구역 자체가 주거단지와 그 유흥 상권이 혼재되어 있는 네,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신흥역에서 지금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 원 쪽으로 걸어왔는데요. 이제 사거리를 끼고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 원과 옆에 펜스를 치고 이제 재개발 중인 곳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도안 중일 정비 구역인데요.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은 그 이십이 년식의 이천사백십일 세대의 대단지이고요. 십육 평부터 삼십삼 평까지 열여섯 개 타입이 있고 주차 대수는 약 한 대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기준으로 이십사 평은 전세가 사억 오천만 원, 매매는 팔억 삼천만 원부터 네, 나와 있습니다. 근데 바로 옆에 보니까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에서 그냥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신축 상권이 네, 쭉 이어져 있습니다. 사실 뭐 입점해 있는 상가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고 되게 간단한 것 같고요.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 일 단지 네, 문주가 보이는데 여기도 지금 오다 보면은 완전 평지라기보다는 살짝 살짝 오르막길이에요. 그래서 단지에 들어가려면 계단을 오르거나 아니면은 엘리베이터를 타게끔 되어 있고 단지의 동간거리는 굉장히 가까워 보이네요. 바로 맞은편에 그 도안 일 정비구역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속도가 빠른 편이라고 합니다. 관리처분 인가 단계로 그 재개발 중에서 속도가 가장 빠른 편에 속하고 신흥역 초역세권 지역이죠. 조합원 분양가는 평당 이천삼백만 원이고 오구 타입이 사억 팔천만 원, 팔사 타입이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도안 중일 정비구역을 가다 보면 이렇게 중간에 빠질 수 있게끔 네, 사이길이 하나 나오는데요. 네, 계단을 내려가면 신흥역 쪽으로 갈 수 있는 통로입니다. 어, 지금은 뭐 다 이주를 해서 건물에 사람이 없기는 하지만 이전의 흔적들이 남아있는데 여기가 바로 이제 유흥 쪽으로 약간 번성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약간 유흥가 느낌이 나고 간판이 주로 유흥가 술집 위주로 네, 되어 있습니다. 양옆으로 다 철거를 해서 밀어버린 상태고 저희는 그 안전 통로 네, 끝까지 나왔습니다. 통로를 따라 나오면은 네, 공영 주차장이 나오고 신흥역이 나옵니다. 펜스 옆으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이제 안전 통로가 만들어져 있고요. 공영 주차장 옆쪽으로 보면 신흥 상권이 있는데요. 술집이나 유흥 상가도 있고 병원 그리고 프랜차이즈 카페들이 주로 있습니다. 아, 우체국도 엄청 크게 있네요. 계속 옛날 구축 상권이 이어지다가 엄청나게 큰 신축 우체국이 네, 들어서 있고 저희는 도안 중이 정비구역으로 네, 가는 중입니다.
어, 쭉 걸어오다 보니까 도안 중일 정비구역 또 안전통로를 하나 또 발견했는데요. 통행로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전에 이쪽은 모텔촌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쭉 이제 그 유흥 상권이다 보니까 모텔이나 다방, 술집들이 주로 있었던 것 같고 지금은 철거를 진행 중이라 집 내부가 보일 정도로 내 주택이 좀 뜯겨져 나간 곳도 있습니다. 반대편 그 하늘채 랜더스 원에서 신흥역 쪽으로 갈 때 이런 보행 통로를 주로 이용하시는 것 같고요. 지금이 완전 대낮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스산한 분위기여서 여기 밤에는 지나다닐 때 좀 무서울 것 같습니다. 하늘채 랜더스원만 봤을 때는 와, 완전 신축이다, 완전 새 거다 이런 느낌인데 또 바로 반대편에는 또 거의 모텔촌이었던 이제 과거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들이 굉장히 대조적이고 다르게 느껴집니다. 네, 도안중 일 정비구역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도안중 이 정비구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도안중 이 구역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도 대로변을 사이에 두고 왼쪽에는 세이브존 같은 굉장히 큰 마트가 있고 오른쪽에는 뭐 노래방이 많네요. 노래방이나 마사지 약간 어른 상권이 많이 있고 골목을 보니까 살짝 음지 느낌이 납니다. 여기는 펜스를 안 쳐놔서 뭐 골목골목마다 뭐 어떠한 상권이 들어가 있는지 좀 잘 보이는데 아까 일 구역과 비슷한 느낌의 상권인 것 같아요. 주로 어른 상권으로 이루어져 있고 굉장히 낙후됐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일단 골목 사이사이의 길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재개발을 할 때 골목이 굉장히 좁은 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된다고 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 불이 났을 때 뭐 소방차가 진입을 할 수 없다던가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길이 좁다는 거는 좀 큰 문제이지 않나 싶습니다. 단순히 그 편의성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안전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도안중 이 구역은 아직 조합 설립 인가 전 단계로 추진위원회 승인 단계이고요. 단대오거리 역세권입니다. 현재 성남시가 추진하고 있는 구도심 재개발 및 재건축 사업 열아홉 개 구역 중에 유일하게 상업지구로 분류되는 곳이에요. 일반 주거지구보다 용적률과 고도 제한에서 자유로워서 사업성이 높은 구역입니다. 확실히 상업지구라 그런가 다양한 네, 상권이 밀집돼 있고요. 보이는 것처럼 프랜차이즈 카페나 뭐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길거리에 주로 어르신들이 주로 많아요. 약간 젊은 느낌이라기보다는 노후된 느낌이고 되게 예스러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쭉 걸어오다 보니까 이제 상권 뒤쪽으로 네, 역이 보이고 단대오거리 고가교가 보이네요. 아, 오거리라서 굉장히 이제 교통이 복잡한 것 같고요. 출퇴근 시간에는 교통체증이 정말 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흥 삼 구역부터 도안중 일, 이 정비구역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알게 된 거야. 내가 울고 있는 이유, 시간이 멈춘 것처럼 꿈을 꾸는 것처럼 나를 떠났다는 걸 네가 없는.